이 시간에는 우리 겟세마네 장로교회를 담임하시는 윤사무엘 목사님께서 황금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를 산상수훈이라 그럽니다. 예수님이 산 위에서 행하신 설교 말씀이다. 참 복음서의 엑기스가 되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가보시면은 이 산상이 아니라 사실은 언덕입니다. 이 갈릴리 그 지방은 지중해보다도 마이너스 212m 꺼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갈릴리에서 아침에는 바람이 골란고원에서 이렇게 저 서쪽으로 붑니다. 그 서쪽이 바로 지중해가 있는 곳이죠. 그래서 이 갈릴리 아래에서 말씀을 전하시면 이것이 자연적으로 이렇게 그 어쿠스틱 풍향이 잘 돼가지고 마이크 시설 없어도 수천 명이 잘 들을 수 있는 바람이 이렇게 흐릅니다. 오후에는 역풍이 불기 때문에 예수님은 오후에는 주로 병자를 고치시고 개인 심방하시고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이런 일들을 했습니다. 지형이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언덕 위에, 그러니까 저 지중해 이렇게 넘어가는 그것이 이제 이게 쑥 꺼진 곳이기 때문에 언덕 위에서 하신 설교 말씀을 산상수훈이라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는 엑기스가 팔복에 있습니다. Beatitude, 이렇게 하는 자는 복이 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해서 8가지 이렇게 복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지금도 거기 팔복교회 가보면 팔각정으로 교회가 잘 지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6장의 엑기스는 주기도문에 있습니다. 주기도문 구약의 십계명과 함께 신약의 주기도문은 하나님 말씀을 다 이렇게 축약한 말씀으로 주기도문의 엑기스가 바로 송영의 부분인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그것이 가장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 이 세 가지 카테고리로 주기도문이 아주 잘 정리가 된 신약의 엑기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7장의 엑기스는 오늘 금방 봉독했던 7장 12절의 말씀, 이거를 황금률이라 그렇게 합니다. 골든 룰. 얼마나 그 율법 중의 율법이요, 가장 최고의 법을 이 황금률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 12절의 말씀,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강령이라는 이 단어를 영어에 보면은 sums up, 요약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요약을 이 한마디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라는 이 말이 신약에 모두 400여 회가 나옵니다. 이 그러므로라는 것은 앞에 말을 요약을 해서 뒤에 말을 연결하는 이런 말로서 로마서에 보면은 5장 1절, 8장 1절, 12장 1절 전부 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러므로 시작하는데 그거는 앞서 4장에서 말씀하신 것을 요약해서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여기서도 이 그러므로라는 것이 지금 앞에 말 7절 이하의 말씀부터 요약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7절에 보니까 자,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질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참 구하고 하나님께 찾고 하나님께 문을 두드리는 거, 이것도 영어로 보면은 이게 구하다 말을 이제 seek라, S-E-E-K라고 하잖아요. 예, 찾으라. 그리고 구하라는 게 ask입니다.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문을 두드리라는 것은 knock, K-N-O-C-K, K가 묵음이어서 발음 안 합니다. 그래서 요 앞에 말 A-S-K 또 모으면 그 자체가 구하라는 ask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하나님께 구하는 자가 얻게 된다 할 때, 기도할 때의 세 가지 태도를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뭔가니, 기도라는 것은 열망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냥 적절하게 기도하지 말고 아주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이거 꼭 달라고 간절하게 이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에 있어서는 아주 열정이 필요하고 간절한 소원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뭐 다 뭐 주십시오 이게 아니라 간절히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 과부가 재판장에게 와서 몇 번씩 찾아오고 귀찮아서라도 재판장이 아이고 그냥 이 과부의 구한 대로 해주자 하는 그런 열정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두 번째, 이 기도라는 것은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내가 구하면은 확실히 받을 것을 확신하고 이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구할 때까지, 그리고 이 받을 때까지 구하라는 거죠. 찾을 때까지 찾으라는 거예요. 문이 열릴 때까지 계속 두드리라는 것입니다. 인내를 가지고. 그래서 우리 아프리카의 사하라 사막에서 37개인가 우물을 판 그 사람에게 많은 세계 언론 기자들이 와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많은 우물을 팠냐고. 그랬더니 이분 얘기가 내가 물이 나올 때까지 팠다는 거예요. 어느 사막이든지 어느 곳이든지 대부분은 수맥이 그 있는 곳에는 탁 파면 물이 나오게 돼 있답니다. 근데 사람들이 파다가 도중에 그만둔다는 거죠. 그래서 많이 못했는데 이 사람은 물이 나올 때까지 파가지고 37개의 오아시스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기도하는 태도예요. 정말 응답받을 때까지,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때까지 계속 기도하라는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 기도하는 태도가 뭔가니, 우리 기도는 정말 이게 구하고 찾고 또 아니 문을 두드리는 이런 모든 정성이 구해서 받은 거 가지고 좋은 목적으로 사용할 때 우리 주님의 응답이 빠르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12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어떤 아이가 아버지에게 떡을 주십시오. 그러면 어떤 아버지든지 더 좋은 것으로 이 아이에게 내가 떡을 주되 한 인절미, 더 좋은 떡을 주는 것이 아버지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떡을 달라면 돌을 주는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또 생선을 달라면 뱀을 주는 그런 아버지가 어디 있겠느냐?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 구할 때는 좋은 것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더 좋은 것으로, 우리가 구하는 이상으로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기도하는 자의 심령, 그걸 우리들은 하나님 더 좋은 것으로 주신 것을 믿고 우리가 끝까지 간구할 때에 주님께서 이것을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그러므로 오늘 12절의 말씀에 그러므로의 모든 요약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그러므로 이렇게 기도하는 자가 이렇게 응답을 받게 되는데, 무엇이든지 너희들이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남을 대접해보라. 이게 무슨 뜻이냐 이거죠. 우리 모든 유대인들에게 물어보십시오. 율법 선지자의 강령이 뭐냐라고 물으면 그 누구나 쉐마를 얘기합니다. 쉐마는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대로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 것이 우리의 지정의 의개하고 영과 혼과 육의 그게 아주 전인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무엇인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할 때 여기 남이라는 첫째 그거는 하나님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내가 먼저 하나님을 그렇게 대접을 하라는 거예요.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할 때 이것이 하나의 어떤 그 하나님께서 그냥 인간들에게 먼저 그렇게 요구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해 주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 일방적인 사랑이 아니라 우리도 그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면 서로 쌍방적인 사랑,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는 mutual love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사랑이 성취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해야 된다라는 이 쉐마를 모든 유대인들이 하나의 교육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여기서 한 가지 더 나아가서 레위기 19장 18절에 있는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이것을 같이 묶어서 이웃이 남에게 우리가 대접을 받고 한 대로 남을 대접하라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기가 쉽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우리 세 가지 사랑을 발견하거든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내 사랑이 있어요. 내 몸과 같이 자기를 미워하고 자기를 학대하고 low self-esteem, 어떤 낮은 자존심을 가지고 있으면은 절대로 이웃 사랑을 못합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랑할 수 있는 긍정심을 가져야 우리들은 이 건강한 사랑을 이웃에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자, 내 몸을 치정하고 내 몸을 위해서 음식을 먹고 내가 나를 위해서 여러 가지 명예를 관리하고 이러듯이 우리 이웃에게도 그런 어떤 정신과 사랑을 베풀어 준다면은 이 세상은 정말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겠다는 말씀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주시는 말씀. 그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내가 먼저 다 남을 대접하라. 내가 남에게 어떤 용서를 구하고 싶습니까? 내가 먼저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내가 그분에게 사랑을 받고 싶습니까? 내가 먼저 사랑하는 것이죠. 내가 그분에게 기도받기를 원합니까? 내가 그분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 프란시스는 그의 평화의 도구라는 Instrument of Peace라는 노래에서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사용해 주십시오. 그것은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미움 있는 곳에 사랑을, 오해가 있는 곳에 이해를, 이런 이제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합니다. 주여, 내가 먼저 이야기하여 주십시오. 먼저 사랑하게 해 주십시오. 먼저 용서하게 해 주십시오. 먼저 축복하게 해 주십시오. 이게 바로 평화의 도구의 그 노래에 나오는 참 그 아름다운 19절입니다. 정말 우리는 남이 내게 어떻게 하는 것을 그냥 일방적으로 내가 바라는 게 아니라 내가 그거를 그대로 먼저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이 삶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귀중해서 황금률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1800년 전에 그 바빌로니아 6대 왕인 함무라비가 있었습니다. 이 함무라비 때의 고대 근동법이 제정이 돼가지고 그게 362 조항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함무라비 법에 의하면은 Lex Talionis라고, lex라는 것은 법이다. Talionis는 탈레온의 법. 이게 뭔가 하면 동해보상법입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이겁니다. 우리 율법에도 이게 나오잖아요. 내가 누구에게 눈을 다쳤습니다. 그러면 판사가 판결할 때는 그 사람이 눈을 한 대 쥐어받는 거예요. 또 내가 이빨이 부러졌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가해자에게 이빨을 부러뜨리게 하는 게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또 생명은 생명으로 이 말이 있어요. 우리 여기 레위기에도 나오지만 낙태한 여인에게 아기를 이렇게 떼게 만들면은 그 사람의 자녀를 이 자녀에게 또 해를 가하라고 이렇게 동해 보상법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만약 이게 lex talionis, 동해 보상적으로 나오면 이 세상은 뭐 정의는 정의를 찾겠죠. 그 사람에게 대해서 동일한 보상을 하니까 살해자는 또 그 사람에게 어떤 사형을 쳐가지고 또 하나의 생명이 없어지는 이걸로 찾겠습니다만은 우리 주님은 이 동해 보상법보다 훨씬 더 수준 높은 정말 황금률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래서 보상이 아니라 정말 우리들은 사랑의 법으로 이거를 이제 나가는 이런 법으로 나오는데, 우리 성경에는요, 이 황금률이라는 게 있지만 또 하나의 최고한 법이라고 있어요. 야고보서 2장 8절에 보니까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요 말씀 속에 온 율법이 다 들어있다고 이게 최고한 법이라고 나옵니다. 영어로 보니까 The Royal Law. 한쪽은 골든 룰, 예수님의 황금률. 이거는 Royal Law. 이게 나옵니다. 이 둘 다가 공통적인 뭔가니 이웃 사랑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이웃을 사랑할 것인가? 논어에도 보니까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논어의 기소 물욕은 물시어인이라. 내가 하기 싫어하는 것을 이웃에게 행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거는 하지 말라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거는 좀 부정적인 그런 것이죠. 근데 이 성경에는 내가 무엇이든지 대접을 받고 하는 대로 먼저 남을 대접하라는 긍정적인 이 법이 훨씬 우수하다고 일반 학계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남의 말 내가 하면 그 말이 돌아오고 남의 흉 내가 보면 나도 흉을 잡힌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고우고 가는 정이 있어야 오는 정도 있단다. 예수님이 오늘도 내 귀에 속삭이듯이 대접을 받으려 하면 남을 대접하여라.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이 말씀이 실현된다면 오늘날 대한민국이 달라질 것입니다. 이 세계가 달라질 것입니다. 황금률이 실천된다면 정말 이 세계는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말씀이에요. 정말 우리들은 이렇게 내가 이렇게 먼저 내 자신의 변화가 돼서 무엇을 이 사람들 할 것이냐, 이게 참 중요합니다. 존 F 케네디는 1960년에 대통령 취임연설을 하면서 마지막 분날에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My fellow citizens, 내 동료 우리 미국 시민들이여, 국가가 당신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묻지 마시고 바로 여러분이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일할 것인가 물으라고 이렇게 참 대담하게 얘기했습니다. 그가 이 달라스에서 저격을 당하기 1963년 11월 22일 날 저격당했는데 꼭 1년 전에 그가 백악관에서 연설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관의 뚜껑을 덮을 때에 네 가지 질문을 답변을 해야 한다. 첫째로, 당신은 용감했는가?
두 번째로 당신은 성실했는가? 세 번째로 당신은 정직했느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질문이 당신은 얼마나 희생적인 삶을 살아갔느냐? 이 네 가지 질문을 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는 1년 후에 그야말로 총격 두 방의 총격을 맞고 돌아가셨는데 그 자신이 그 이제 조사할 때에 그 사람들이 1년 전에 연설을 생각하며 과연 케네디에게 그 질문을 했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이 정신이 황금률의 정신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공동체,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헌신하느냐, 이거를 묻고 살아가는 사람은 불평이 없어집니다. 남을 비난하는 일이 없어집니다. 내 자신의 자기 반성이 생겨요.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변화가 되면 우리나라가 달라질 것입니다. 뭐 툭하면 남의 탓을 하는 사람 많이 있어요. 툭하면 전 정권이 뭐 그랬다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툭하면은 자꾸 남의 핑계를 대는 게 아니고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 불찰입니다. 이래서 자기를 지금 고치고 고쳐나간다면 정말 이 사회가 얼마나 달라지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정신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미국에 가보면 뉴욕에 세계 공항이 있습니다. 존 F 케네디 공항, 제일 참 미국에서 큰 공항이죠. 두 번째로 라과디아 공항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뉴욕에 있는 누악에 있는 인터내셔널 리버티 공항이 있습니다. 거기서 두 번째 공항인 라과디아, 이것은 이 구아디라는 뜻이 라틴말로 어떤 수호신, 가디언 엔젤이라는 그런 뜻이죠. 그게 저기 Spanish 말입니다. 라과디아라는 분이 판사였습니다. 그분이 판결하는데 누가 10불 어치의 빵을 훔쳐가지고 지금 잡혀서 자기 재판석에 앉아있는 것입니다. 판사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은 그대는 돈을 10불을 이렇게 벌금을 문대면은 우리가 한 50불 내지 100불을 지금 물어야 되는데 그 돈이 있느냐고 그부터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는 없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라과디아 이 판사가 자기 모자를 벗어서 거기 오는 방청객에게 돌리면서, 여러분, 이분이 지금 벌금 낼 돈도 없습니다. 장발장처럼 이 시대의 장발장처럼 빵 그거 하나 훔쳐 먹어서 10불짜리 없어서 지금 50불 100불을 지금 내야 되는데 이 벌금은 내야 되고 법은 따라야 되니까 해서 여러분들이 이 자비를 구합니다 했더니 거기 있는 사람들이 돈을 모으는데 그게 한 수백 불 됐습니다. 그걸 가지고 벌금 물고 이 사람이 그 돈을 다 주면서 다시는 당신이 오늘 이 생활을 하면서 남에게 베푸는 삶을 하라고 이러면서 갔다는 거예요. 이분이 유명세를 타가지고 참 지혜로운 판사였죠. 나중에 뉴욕 시장이 돼가지고 사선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지금 또 그분의 이름을 따서 공항 이름을 라구아디아 공항이라고 이름을 했다는 거예요. 이 다 뭡니까? 예수님의 그 사랑정신, 희생정신, 섬김의 정신, 이것이었습니다. 정말 이것을 우리가 실천할 때 얼마나 귀한 일인지. 우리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사람이 심는 대로 그대로 거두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항상 오늘 이 시대 살아가면서 내가 내일 무엇을 거둘 것인지를 생각하며 오늘 이 시대 무언가를 내가 심기를 바랍니다. 감사를 자꾸 심잖아요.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 감사의 열매가 반드시 오게 돼 있습니다. 용서의 씨앗을 씨잖아요. 반드시 오게 됩니다. 뭐든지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의 단을 거둔다고 시편 122편 6절에 말씀한 대로 우리는 이 시대에 무엇을 지금 심느냐 이겁니다. 우리는 참 이 시대의 지도자로서 부름을 받고 인테리어로서 얘기를 하고 또 신앙인으로서 부름을 받지만 우리는 더 이상 남의 탓, 남의 탓 자꾸 신문에 보면 내 그겁니다. KBS 9시 뉴스에 보면 40분 동안이나 남의 탓이 전부 다 내 걸 분석하면서 봅니다. 아, 저기에 황금률이 하나도 없구나. 복음이 하나도 없구나. 정말 이 예수님의 그리스도인의 삶도 보면은 교계신문에서 보면 전부 다 탓이에요. 어느 노회나 총회나 그렇게 말고 우리는 정말 그 사람이 내가 대접을 받고자 남을 먼저 대접해 주라는 이런 운동이 일어난다면 우리가 남북한이 곧 하나가 되고 우리 정말 대한민국이 하나가 되고 동서남북이 하나가 되는 평화의 장을 만들지 않을 것이냐. 오늘 귀한 이 황금률의 이 말씀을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토요 예배를 맞이해서 오늘 또 이렇게 코로나 확진으로 말미암아 다 모이지 못하고 우리 예배위원들이 함께 모여 이렇게 귀한 예배를 이어가고 있사오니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 황금률을 꼭 마음에 간직하고 우리가 정말 기도 받을 때까지 열과성을 다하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기대하면서 정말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리고 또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저희들도 남을 먼저 대접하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성숙한 그리스도인, 그래서 우리 이 대한민국 모든 우리 국민들 하나하나가 국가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냐 기대하지 말고 내가 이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기대할 것인가, 무엇을 원할 것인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온 국민이 성숙한 시민이 되게 도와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